영주시의 초청으로 중국 소관시 우호협력 대표단은 지난 9일부터 11일까지 2박 3일 일정으로 양 도시의 우호협력 증진과 인적 교류를 위해 영주시를 방문하였습니다.
女士的自然环 境只有
소관시는 중국 광둥성 최북단에 위치하는 면적 18,645제곱킬로미터의 도시이자 인구 300만 명의 도시로 천혜의 자연환경과 풍부한 광물자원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존경하는 부시장이 여러 연도 간부님들,
영주시와는 2010년 4월 26일 우호도시로 결연을 맺었으며 지난 2020년 4월 코로나19로 서로가 힘든 시기에 마스크 등 구호물품을 지원하는 등 지속적으로 우정과 신의를 쌓아왔습니다.
임명이 많이 해왔습니다. 네, 13년이라는 세월이 갔습니다.
이번 방문 목적은 국제교류협회 및 영주시와의 간담회 참석으로 간담회 주요 내용은 양 도시의 현안 상황 공유 및 서로에게 발전될 수 있는 교육, 예술, 문화 각 분야의 청소년 교류 확대 방안 모색입니다.
네, 두 도시는 아주 밀접한 교류가 있었습니다. 깊은 교류와 협력을 이루어내며 문명의 공동체 장밋빛 미래를 더욱 밝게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송호준 영주시 부시장은 이번 소관시 대표단 방문은 양 도시 간 우정을 나누고 인적 교류를 통한 상호 발전을 도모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특히 청소년 교류 재개가 앞으로도 영주시와 소관시가 더 많은 교류를 이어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전서룽 시장님은요, 지금 대구시장님을 제4대 신우호협회 초청대표 이사로 초대되어서 우리 상호 교류를 협력에 박차를 가하고자 임명장을 내렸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